안녕하세요, 기생입니다. 오늘은 브롤스타즈 대표 로봇 캐릭터죠, 발리 실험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과연 파워큐브 99개를 먹은 발리의 데미지는 얼마나 셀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극기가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오늘의 맵은 테이크다운 시계 태엽에서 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제가 발리는 좋아하는 스킨이 하나 있거든요. 슈퍼셀을 가입하면 무료로 주는 마법사 발리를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스타파워 같은 경우는 메디컬 알코올이랑 유독성 알코올 두 가지가 있는데 데미지를 조금 더 올려주는 유독성을 껴주도록 할게요. 자, 오늘 도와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두둔 뚜둔. 자, 들어왔고 파워큐브를 빠르게 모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발리 같은 경우는 제가 showdown을 할 때 굉장히 <laughs> 싫어하는 brawler 중 하나인데 발리가 잘하면 진짜 상대하기 까다롭죠. 근데 막상 또 제가 <laughs> 직접 해보면 재밌는 것 같으면서도 어렵더라고요. 약간 초보랑 고수랑 차이가 큰 그런 캐릭터인 것 같네요. 좋아. 샌디 잡아주고. 나 죽는데? 아니 중간에 죽어서 시간이 괜찮을라나? 일단 열심히 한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팀원들이 잘 모여주고 있어요. 좋아요. 점점 한방컷이 나오고 있습니다. 역시 한방컷이 나와야 좀 편한 것 같아요. <laughs> 안 돼. 아, 근데 발리가 손을 들고 다니는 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거의 다 모았죠? 틱 잡아주고, 프랭크 잡아주고,
자, 파워큐브 99개 전부 다 모았고요. 저 혼자만 보스에게 가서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리 궁극기를 다 맞춰야 되는데 보스가 멈췄을 때 써보도록 할게요. 자, 조준. 뭐야. 왜 자꾸 대시를 쓰지? 자, 이번에는 조준. 대시만 네 번째야. 요번인가? 자, 당황하지 않고 레이저 쓰는 타이밍을 보다가 발사! 오, 1300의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보스가 불구덩이에 계속 있으면 4번 정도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총 41,000의 데미지가 들어가고요. 요게 보스 체력으로 치면 19% 정도가 다른 것 같아요. 자, 바로 평타 데미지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오, 공보다 좀 더 높은 1500의 데미지가 들어가네요. 평타를 이렇게 연속으로 쓰는 게 궁극기보다 훨씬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와, 범위 공격치고 엄청 센데? 자, 마지막으로 궁극기를 한 번 더 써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모아줬거든요. 조준하고 발사! 오, 요번에도 역시나 19%가 달았네요. 하지만 평타로 때리는 게 훨씬 세다는 점. 여기 또 모여있네. 모여있으니까 또 쏘고 싶은데? <laughs> 쏠까? 발사! 오, 사이다. 셸리 뭐야? 아니, 궁극기 뭐야? 자, 오늘의 결론. 파워큐브 99개를 먹은 발리로 보스를 잡으려면 최소 5번의 궁극기가 필요하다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실험도 재밌으셨나요? 여러분의 댓글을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구독, 좋아요 좀 해주세요.